뿅! 영유아부 친구들, 기쁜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히 잘 지내고 있나요?
얼른 모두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영순아, 너도 그렇지?
오랫동안 못 본 친구들이 많은데 다들 너무 보고 싶다.
그러게. 하지만 집에서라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다행이야.
맞아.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자.
그래.
아, 맞다. 영돌아, 어제 장난감 로봇이 고장났다고 속상해했잖아. 어떻게 됐어?
내가 제일 아끼는 로봇이었는데 팔이 빠졌지 뭐야. 다시 끼워보려고 끙끙댔는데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
<gasps> 정말 속상했겠다.
근데 아빠에게 고쳐달라고 부탁드렸더니 아빠가 금방 고쳐주셨어.
우와, 정말 다행이다.
그렇지? 아빠에게 맡기지 않았다면 혼자서는 고칠 수 없었을 거야. 맡기길 정말 잘한 것 같아.
그러네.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를 맡긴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거야.
응, 맞아. 아, 영순아. 그런데 매일매일 어려운 문제를 우린 계속 만나게 되잖아. 그럼 그럴 때마다 나의 문제들을 누구에게 맡겨야 할까?
하나님께 맡겨야 해. 너에게 요게벳의 이야기를 들려줘야겠다. 요게벳은 어렵고 힘든 일을 하나님께 맡겨드렸던 사람이야.
요게벳? 좋아. 얼른 이야기를 들려줘.
그래, 잘 들어봐.
이스라엘 사람이 낳은 남자아이들은 낳자마자 모두 죽여라!
이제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아. 그런데 이 아기를 낳자마자 죽여야 한다니. 이걸 어떡하지? 하나님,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도와주세요.
요게벳, 걱정하지 마세요. 아기를 죽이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대신 절대로 들키지 마세요.
어머, 그게 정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큰일이네. 여태까지는 모세를 숨겨놓고 키웠지만 이제 몸집도 커지고 울음소리도 커져서 더 이상 몰래 키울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래, 갈대나무로 상자를 만들어야겠다. 모세야, 끝까지 함께해주지 못해 미안하구나. 비록 너를 강가에 두고 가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거야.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 모세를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시원하게 목욕을 해볼까? 그래, 여기가 좋겠다. 어? 아기 울음소리잖아. 어머나, 이스라엘 사람의 아기잖아. 아가야, 엄마도 없이 얼마나 배고프고 무서웠니? 아휴, 가여워라. 나랑 같이 우리 집에 가자.
공주님 안녕하세요. 저는 미리암이라고 해요. 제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고 기르러 줄 수 있는 사람을 알고 있어요.
오, 그래? 그게 누구냐?
요 근처에 사는 요게벳이라는 분이에요. 그분이라면 이 아이를 사랑으로 잘 길러줄 수 있을 거예요.
그래? 아주 다행이구나. 영돌아, 잘 봤지? 요게벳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기도했어.
아기를 죽여야 한다는 사실에 괴로울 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었지.
맞아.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산파를 통해 아기를 죽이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 그리고 3개월 동안 군인들에게 들키지 않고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도 했지.
정말 다행이야. 아, 그리고 요게벳은 나일강가에 아기를 두면서도 아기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기도했어.
맞아. 하나님께서는 요게벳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아기를 지켜주셨어. 그리고 공주가 아기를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지.
어려운 일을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이겨낼 용기를 주시기도 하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도 하는구나.
그래. 그렇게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어.
그렇구나. 영순아, 너 덕분에 아주 중요한 것을 알게 되었어. 아빠에게 로봇을 맡겼을 때 고쳐주셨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 어려운 일을 맡겨드리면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겠어.
그래, 영돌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래.
영유아부 친구들, 요게벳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요게벳을 도와주셨어요. 이렇게 우리도 하나님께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들을 맡겨드려야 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함께 기도해요. 전능하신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